근데 콩콩이 자야가 안 간 느낌인데 딜량도 계속 잘 나오고 자야가 지금 완전
자기 오늘 귀엽다.
1tier까지 올라온 느낌?
고마워 자기.
라인전 보면 콩콩이 터지면서 좀 센 것 같아서 여기 높은 구간이라 여기 금화첼 구간이라 조금 말이 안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이거 되게 높은 티어에서도 지금 많이 쓰기도 하고.
때로 알아야
이 방관자야는 웬만하면 루시안 나미만 밴하시면 돼요. 루시안 혼자까지 괜찮은데 나미랑 같이 나오면 답 없어서 한 명이라도 밴하시는 게 나아요. 3레벨 굳이 W 안 찍어도 되긴 한데 안 찍을게요. 그 다음에 자야 하시다 보면 2선마가 습관돼서 E 할 수 있는데 계속 Q 찍어주시고 자야 라칸 아니어도 돼요. 이 사람이 그냥 라칸을 선픽해가지고 <laughs> 요즘 라칸도 워낙 좋아가지고 첫 번째 템에는 이제 연은 안 가도 돼요. 롱 소드 사는 게 좀 더 안정적이어서 초반 라인전 그냥 무난하게 하시면 돼요.
연운 스킵 빌드는 별로인가요?
아, 연은 가는 게 나아요. 연은 너무 스킵하면 mana가 너무 많이 딸려서 얘가 지금 침착되는 것도 아니라서. 보시면 진도 라인전 센 편인데 제일 물약 다 썼다.
내가 도와줄게.
콩콩이 자야가 이 정도로 세가지고 지금 보면 진도 티어 높고 그런데 물약 다 썼잖아요. 제일 좋은 거는 귀환하고 톱날 단검이랑 연은 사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딱 이거. 이게 제일 베스트. 이때부터 한 5렙부터 라인전에서 QE 쓰시면서 poking 해주시면 돼요. 이게 되게 왜 좋냐면 한타 때 그냥 Q가 2.5초 정도 돼가지고 계속 poking하고 상대방이 들어오지 못하고 딜은 딜대로 잘 나오고 멀리서 딜할 수 있어서 되게 좋거든요. 플레이적으로는 좀 이제 그 전 자야랑 다르게 계속 QE poking 해주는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요즘 케이틀린도 많이 나오고 미포 이런 친구들 뭐 아펠리오스 이런 상대로도 괜찮습니다.
내가 다시 되찾을게. 각자 흩어지면 내가 널 찾을게.
보셨죠? 방금 데미지 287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거의 뭐 QE 한 방에 데미지 엄청 많이 들어가죠. 방관자야 장점이 그냥 스킬 쿨 빨리 돌면서 그전 자야랑 다르게 딜하기가 훨씬 편하죠. 그전 자야는 완전 사거리가 짧으니까 평타 자야는 사거리가 짧아서 딜하기 힘든데 이 자야는 그냥 poking이 가능한 거라서 멀리서 사거리가 너무 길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조심합시다. 너랑 함께면
그냥 게임을 날로 먹기가 쉬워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거죠 지금.
녀석들 정신 똑바로.
그냥 QE만 날려도 계속 200씩 피 빠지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짜증나지. 지금 보면 진 계속 그냥 피 200씩 빠지잖아요. 진이 신속 신발 샀는데도 맞는 거 보면 보통은 더 잘 맞출 수 있어요. 다른 원딜이면. 진이라서 그나마 덜 맞는 걸 수도 있음.
내려치자!
보셨죠? 이거 궁도 방금처럼 과감하게 써서 이렇게 좀 라인전 세게 가져갈 수 있어요. 지금처럼. 옛날 자야면 이제 이런 거 상상도 못할 만큼 그냥 앞에서 내가 뭘 때려야지 할 수 있는데 저렇게 진이 사거리가 긴데도 내가 멀리서 써버리니까, 그죠? 진 챌린저인데도 이렇게 잘 맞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냥 믿고 하셔도 돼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라인전 개날먹이긴 하다. 그냥 진이 저렇게 힘들어할 정도면 날먹인 건데 진이 라인전에서 웬만하면 밀리지가 않거든요. 진을 밀어버리는 것 자체가 그냥 개날먹임. 그냥 라인 푸시되고, 아, 그러니까 라인 푸시되면서 이게 견제가 되는 게 진짜 짜증난 것 같아, 내 생각엔. 그 다음에 이게 월식 가니까 피업도 있고 QE 하면 월식 터지고, 말 그대로 전체적으로 띠껍게 게임할 수가 있어서. 자야가 5tier였는데 이것 때문에 바로 2tier까지 올라가는 거 보면 심지어 1.5tier까지 올라갈 것 같아.
많이 내키지 않냐? 뭘 그렇게 쳐다봐요?
근데 이거 데미지 보이시죠? 이거 challenger Q거든요. 지금 여기가 데미지 보시면 되게 잘 나오기도 하고, 방금도 깃털 있는 상태에서 평 QE 하니까 진 P 500 따는 거 보셨죠? 이게 되게 데미지가 잘 나와서 제가 여러분들 이게 방관자의 첫 판이거든요.
난 세상을 날릴 운명이 태어난 거야.
저번에 한번 해봤는데 콩콩이론 처음 해보는데 콩콩이 들고 라인전 하니까 편하기도 하고, 다음 템 마나문에 갑니다. 마나문에 간 다음에 세릴다 가면 완성입니다. 웬만하면. 제가 7구간에서 강의를 찍진 않는데 여러분들이 워낙 질문도 많으시고 너무 핫하다 보니까 빨리 찍어야 되겠어서 여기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지든 이기든 플레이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우리의 존재 그 자체가 사라진다.
라인전에서 말이 잘 안 나오는 점은 이제 제가 좀 집중하다 보니까 말이 전보단 조금 더 안 나올 거예요.
난 누구한테는 말하고 행동하는
<laughs> 웬만한 핵심적인 건 5렙부터 세지고 집 갔다 오고 나서부터 좀 더 편해지는 것도 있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봐보세요. 이거 데미지가 말이 안 돼요. 대충 깃털 갖고 있으면 평 QE 하면 바로 속박 걸리니까 진짜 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깃털을 계속 갖고 있으면서 평 QE만 맞춰도 속박이 걸려서 그것만 습관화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발은 돈 되실 때 아이오니아 가주시면 돼요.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거 아닌데.
그 다음 템은 세릴다 가주시면 돼요. 지금 Q가 3.2초인데 아이오니아 남아 2.5초까지 줄 거예요. 본인이. 머리가 안 나.
도저히 막을 수
아, 좀 아쉽네. 나 콩콩이 자야는 좀 궁으로 뭔가 딜 넣어도 되는데 그래도 좀 아껴놓으면 좋긴 해요.
나도 세거든 QE만 해도.
이 몸은 얼마나 노력했?
이게 월식도 QE만 하면 터져가지고 좀 판정도 되게 좋거든요. 딜 진짜 잘 나와. 그냥 가면 갈수록 답이 안 나와요. 못 막아. 죽지도 않고 궁쿨도 빠르니까 그냥 상대방 입장에서 짜증나 뒤지지. 한타 때 깃털 존나 깔려있으니까 들어오지도 못하지. 그냥 모든 면에서 짜증나요, 쟤네 입장에서.
전략적인 꼼짝 마요.
학살 중입니다.
데미지 보세요. 그냥 존나 쌤. 심지어 공도 딜로 써도 너무 쓰라고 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궁쿨도 빨라. 심지어 라인전도 세. 그냥 QE 하면 상대방은 P 300씩 달아. 다만 Q 정통으로 맞으면 300, 400 달아. 방금도 대충 맞았는데 300 달잖아. 방금도 308 달고. 봐봐, 내가 지금 진피 반피 깎아놨어. 또 QE. 또 Q 깔아놔. Q 계속 깔아놔. QE. 방금도 미니언 쳐서 센스 있게 깃털 맞추고. 다시 한번 QE. 그냥 계속 QE야. 세리다까지 간다? 이제 정신 나가. 물론 제가 자야를 이제 많이 했던 건 있어서 그러겠지만 제가 콩콩이 방관자가 첫 판에 이렇게 강의를 찍는데 챌린저 구간에서 이 정도다? 에이, 그러면 이제 말 다 한 거죠, 여러분들. 근데 세리다 갈 때는 웬만하면 이제 콜필드를 먼저 가주시는 게 나아요. 근데 만약에 상대방 좀 탱커 잘 컸으면 빨리 이거 띄우셔도 좋고, 지는 판도 버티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좀 빨아들이는 게 있으니까 계속 Q를 막 깔아놓잖아. 지금 Q쿨이 2.5초잖아. Q를 막 깔아놓으니까 상대방 입장에선 짜증나지. Q 깔아놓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laughs> 하여튼 뭐 방관자 다음 타임에 뭐 세리다 가고 상대방이 좀 이제 막 깔 게 많으면 독사. 뭐 우리 팀이 나 다 줬어. 저 명예 다 줬어요, 우리 팀이. 딜량도 보시면 1등. 근데 딜량은 거의 1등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거 하면.